안녕하세요. 다온부동산 소장 차민경입니다. 오늘은 단독주택 소개 좀 해드리려고 지금 현장에 나와 있어요. 지금 마당이 굉장히 넓은 거 확인되실 텐데요. 대지 면적은 이백육십오 평, 건축 면적은 일 층이 서른 평, 이 층이 열 평, 총해서 연면적은 사십 평 되는 건물이에요. 지금 목조주택이고요. 일 층에는 방이 보자 두 개, 화장실은 두 개, 그 다음에 이 층에도 방이 하나가 있어요. 총 방은 세 칸, 그 다음에 화장실도 세 칸입니다. 지금 마당에 보여지는 이쪽 마당에도 황토방이나 노래방 마련된 게 있어요. 마당부터 해서 설명 조금 드릴게요. 그리고 건축연도는 저 이천팔 년식 연말에 지어졌기 때문에 이천구 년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아, 제가 조금 <laughs> 저 밑에서 <laughs> 걸어 올라와서 조금 숨이 헐떡헐떡 거리는 부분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여기 마당 조경도 되게 잘 해놓으셨고, 이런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원래는 여기 잔디가 있어서 제가 밟으면 안 되는 부분 같아요. 저 거-, <laughs> 걸어 다니는 부분은 돌 조경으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제가 무시하고 잔디로 조금 다녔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건물 두 개 보이시죠? 저쪽에 시계 달린 곳이 황토방, 그 위에가 노래방으로 돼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거주를 안 하고 계셔가지고 혹시 매매를 하시게 되면 조금 손은 보셔야 돼요. 여기 황토방으로 돼서 찜질방으로 사용을 하셨대요. 거주하고 계실 때요. 내부 이렇게. 이쪽은 아, 음주 가무를 즐길 수 있는 노래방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나중엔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철거를 하셔도 되는 부분 같아요.
이 앞쪽 부분은 텃밭을 갖고 계시고요. 자, 이제 궁금하신 부분 집 내부로 들어가서 나머지 설명 좀 이어가도록 할게요. 정원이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자, 집 전경은 이러합니다. 이렇게 여기 현관 들어가는 입구에서 좌측에 보시면 식사하실 수 있도록 파라솔 그리고 설치할 수 있도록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거실 정면에 통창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부터 현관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현관 들어가면 좌측에 신발장 마련되어 있고요. 이 신발장도 최근에 다 마련된 거라서 깔끔하고 수납 공간도 많은 편입니다. 위에까지 공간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리고 현관문 지나서서 현관 중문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자, 우측에는 지금 안방이 있고, 그리고 좌측에는 거실이랑 주방이 있어요. 오, 이, 이거 이 화로라고 그러나요? 이거? 단어가 잘 모르겠네. 저 이 층까지 쫙 연결되어 있어요. 이렇게 나가는 배기구 있는 부분은 꼼꼼하게 마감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거실부터 해드릴게요. 거실, 아까 제가 마당에서 설명은 조금 해드렸죠? 뒤에서 봐드리면 거실 크기 이 정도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소파를 놔두고도 여기 거실 티비장 있는 데까지 상당한 거리가 있어요. 좌측에도 통창이 있고 정면에도 통창이 있어서 채광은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지금 제가 오후 늦게 왔어요, 지금. 그리고 거실 바로 옆에 여기가 주방입니다. 식탁 놓아지는 자리, 냉장고는 여기 화로 옆에다가 놔두시면 될 것 같고, 이 화로가 고구마 구워 먹고 할 수 있는 곳 맞죠? 그리고 싱크대, 일자형 싱크대 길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높게까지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어요. 부족한 공간 없고요. 공간이 조금 넓은 편입니다. 이렇게 좌측에 보시면 보조 주방 따로 있어요. 문 달려 있고 보조 주방 대도 있고 여기 설거지 할 수 있는 개수대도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스레인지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 문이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황토방이랑 여기 노래방으로 연결되는 저쪽 계단이 있어요. 펜션 같다, 그죠? <laughs> 그리고 다시 주방으로 돌아와서 거실과 주방 사이에 있는 거 여기가 작은 방이라고 하셨거든요. 작은 방 크기 한번 봐드릴게요. 작은 방 크기 오른편에 보시면 큰 장롱 하나 들어가 있어요. 큰 한 장롱 들어가는 크기 제외하고 넓이를 봐주셔야 됩니다. 두께만큼 한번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창은 두 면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 현관 중문 들어서서 우측에 안방. 안방에는 화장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고요. 안방. 여기는 장롱이 더 큰 게 들어가 있어요. 킹 사이즈 침대 같네요. 킹 사이즈 침대 들어가 있고 여기도 창문은 두 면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안방 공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장롱이 어림잡아서 되게 뒤에 깊숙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 부분 빠지고 나면 공간 되게 깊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욕조 길이 봤을 때는 반신욕하기 딱 좋을 것 같고요. 샤워 부스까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타일 자재 좋고요. 세면대랑 변기까지 이렇게 마감 처리되어 있어요. 안방 화장실인데도 크기가 굉장히 커요. 신경 써서 집을 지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나오셔서 이 층 계단 올라가기 전에 바로 앞에 공용 화장실 하나 더 있어요. 이쪽. 타일 자재는 안방 타일이랑 동일하고요. 여기 환기창 있고 세면대, 변기. 크기는 이 정도예요. 이렇게. 여기까지.
자, 이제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이 뽀르륵 뽀르륵 <laughs> 한 소리, 제 무릎 소리. <laughs> 여기 올라가면 바로 우측에 여기 드레스룸 할 수 있는 자그마한 옷방이 나와요. 깊이 한번 봐주세요. 옷방. 행거 설치하셔가지고 이렇게 창고로 사용하셔도 되고 옷방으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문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쪽에 공간, 이 정도 공간 있고요. 그리고 우측에 또 화장실, 샤워 부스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세면대, 변기. 화장실을 되게 크게 크게 만들어 놓으셨다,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 방, 세 번째 방이죠? 세 번째 방 크기 이 정도 보이시나요? 방 큽니다. 그리고 여기는 창 두 개가 아니고 바깥에 발코니로 향하는 문 있어요. 여기 여기 나무 데크 깔려 있고 바깥에 발코니 이 정도 공간 주어지고 이 층에서 누릴 수 있는 특권입니다. 전망도 정원 전망 한번 봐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렸던 물건 대지면적 이백육십오 평, 음, 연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사십 평, 일 층이 삼십 평, 이 층이 십 평, 방은 총 세 칸이에요. 화장실도 세 칸, 일 층에 두 개, 이 층에 하나, 화장실은 아래에 두 개, 일 층에 두 개, 이 층에 하나. 건축, 건축, 어, 건축연도가 이천팔 년 십이월 이십삼 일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천구 년도로 봐도 무방한 집입니다. 마당이 되게 넓고 정원관리가 되게 잘 된 이쁜 집입니다. 금액은 제가 지금 자막으로 올려드릴게요.